어, 먼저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제 자신을 소개를 해드려야 되겠습니다. 그 제가 천구백삼십이 년도에 그 무의도라고 하는 조그만 섬에서 출생했습니다. 그 무의도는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지금 그 인천공항이 있는 그 영종도 연접한 곳에 그 있는 조그만 섬입니다. 그곳에서 제가 그 한 몇 년, 사십삼 년 동안 그 섬에서 살았습니다. 그 뿐만 아니라 내가 그 섬에서 사는 동안에 제 마음에는 무신론자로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처럼 미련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원인 모르게 아무튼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조롱하고 비웃고 많은 방법을 동원해서 그들을 학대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말의 속담에 그 보물 잡으려면 보물의 굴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그 그들을 핍박하기 위해서는 뭔가 좀 알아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이와 같은 그 생각이 있어서 그 본의 아니게 그 그들을 때려잡기 위해, 죄송합니다 이런 단어 써서 때려잡기 위해서 먼저 성경을 좀 연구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저는 그 성경을 그 나가기 전에 이미 벌써 성경을 신구약을 탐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이 모인 가운데서 그 성경의 아주 까다로운 말, 어려운 말을 끄집어내서 많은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서 열심분자 그 교회 나가는 사람들을 앞에서 그들을 질문하고 그리고 비난하고 그러다 보면 그들이 질문에 대답, 대답을 받지 못하면은 얼마나 그것이 내 마음에 통쾌한지 몰랐습니다. 이렇게 그, 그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그 박해하면서 제가 지나왔는데, 어, 세월이 몇 살, 그 제가 스물네 살 먹던 해였습니다마는 뭔지 모르게 나에게도 그 운명이라고 하는 것이 있지 않나라고 하는 생각을 막연하게 가지게 되었습니다. 즉 운명이라고 하는 그 말은 어떤 절대적인 힘에 의해서 내가 지금 가고 있지 않는가. 예를 들어서 내가 그 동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어떤 힘은 나를 서쪽으로 몰아가고 있다 하면 어찌할 수 없이 나는 그 운명에 순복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고 하는 이와 같은 생각을 가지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에 한번 음, 어디까지가 사실인가 하는 것 한번 알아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그 예수쟁이들이 믿고 있는 그곳에 가서 한번 그들의 이야기도 들어보고 그리고 그 그들과 대화 좀 나눠보자 라고 해서 그 제가 믿기 전부터 성경을 읽었습니다마는 그 열심히 한번 성경을 파고 있었습니다마는 그때 그 교파에 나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마을에 그 사람들에게 내가 그 교회를 가고 싶다. 그러니까 이곳에 모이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조금 말씀을 드리라고 하면은 <clears throat> 그때 무의도에는 교회가 없었습니다. 그 사리라고 하는 곳에서 그 출가해온 한 신혼 아가씨 부분이 부인이 있었는데 그 부인에게 내가 이야기를 해서 내가 예수 믿는 사람들하고 한번 모이고 싶은데 한번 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모아놔라. 그래서 제가 첫날 그 다시 말씀을 드리거니와 어 천구백오십사 년도 일월 달 첫 주였습니다마는 그 주일날 그, 그분이 그때 그 직함이 속장이었습니다마는 유이분 속장님 댁에서 그 모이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그 집에 가기 전에 우리 형수가 한 분 있었는데 우리 형수가 그 예수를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그 성경을 내가 얼마나 많이 파고 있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모였는데 첫날 그분이 성경을 꺼내놓고서는 성경을 한 구절 읽고서는 이거 좀 설교 좀 해주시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조금 저는 당황했지만은 그러나 이제 그분이 왔을 때 저 사람이면 충분히 말씀도 전할 수 있을 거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생각이 있어서 그저 맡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설교를 하고 또 기도하고 그 억지로 그 시간을 떼고 난 다음에 그 제 마음에 조금 틀린 것이 있으면 어떡하나 하는 조금 마음에 좀 부담이 있었습니다만은 그때로부터 열심히 성경 읽고 또 말씀 준비하고 그리고 기도도 열심히 적어서 기도를 하고 이렇게 해서 제일 첫 번 그 오십삼 년도 일월 달부터 그 무의도라고 하는 곳에서 제일 첫 번 그 교회를 제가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 교회를 시작을 해서 이제 모이기 시작을 했는데 그 다음에 정말 하나님이 계신가 하는 이와 같은 생각을 가지면서 성경을 살피다가 문득 제 마음에 그 욥기서 이십육 장 칠 절을 읽으면서 그 그는 허공을 공강에 펴시고 땅을 허공에 매달으셨다 라고 하는 대목이 나와지고 있는데 그 말씀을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 우리 사람의 지식으로는 불과 사백 년 전후에서 지구가 둥글다고 하는 것 알았는데 이 성경에는 도대체 누가 기록한 것이기에 삼천수백 년 전에 기록한 욥기서에서 이미 이 지구가 허공에 매달렸다고 하는 이야기를 할 수 있겠는가? 창조주가 아니고는 어떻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이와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욥기를 조금 더 읽어보다 읽다 보면은 욥기서 삼십칠 장으로 생각이 되어지는데 삼십칠 장에 보면은 그 한번 제가 그 욥기서 삼십칠 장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욥기서 삼십칠 장 칠 절입니다. 팔 절, 팔 절만 남방 밀실에서는 광풍이 이르고 북방에서는 찬 기운이 이르며 하나님의 부시는 기운에 얼음이 얼고 물의 넓이가 줄어들었느니라. 그, 그때 우리들의 상식으로는 천원지방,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지다 라고 생각을 할 때였습니다마는 도대체 이 성경은 어떤 책이기에 이미 북방에 그 얼음이 얼어서 그 이 바다의 물을 한 곳으로 모여들어서는 얼음을 산을 만들고 바다의 물을 좁혔다고 한다고 하면은 도대체 이것이 누가 기록한 것이기에 어떻게 이렇게 이 자연에 관해서 이렇게 두르고 잘 알 수가 있겠는가 하는 이와 같은 생각을 가지면서 저는 그때부터 서서히 제 마음에 동요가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 이 성경을 기록하신 분이 참으로 계시다. 참으로 하나님이 아니고는 어떻게 이런 말을 감히 할 수 있겠느냐 하는 이와 같은 생각이 들기 시작을 해서 점점 더 그 성경을 가까이 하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는 성경이 기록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제 마음에 서서히 와 닿게 되어졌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서는 그 베드로가 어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그 군병의 머리를 쳤을 때 그 머리가 비켜지면서 기가 떨어졌는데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그 금은 가진 자는 금으로 망한다 라고 말씀을 하는 그 대목이 제 마음에 와닿습니다. 그런데 내가 하늘의 명령을 내리면은 열두 영 더 되는 천군을 보내서 이들을 멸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러나 만일 성경에 이렇게 되리라고 하는 그 말씀이 그렇다고 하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다시 말씀을 드려서 성경에 기록한 그 말씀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어쩔 수 없이 따를 수밖에, 따를 수밖에 없었다 하는 이와 같은 마음이 제 마음에 강하게 와 닿으면서 그래, 이 성경을 변개할 수 없다. 그분의 말씀은 하나님이 또 순복할 수밖에 없는 말씀이다. 이런 마음이 제 마음에 와 닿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성경을 대하면서 그 다음에 자, 천국이 믿는 것, 지옥이, 믿, 지옥이 있는 것, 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 모든 사람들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고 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을 저는 확실히 알고 믿고 이제는 내 삶을 주님 앞에 맡기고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하는 이와 같은 굳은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제가 그 교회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하다 보니까는 그 설교, 설교도 아무도 죄송합니다. 유창하게 잘하는 것 같고 기도도 잘하는 것 같고 또 많은 사람들이 봤을 때 예수 믿으려면 아무것처럼 믿어야 되게, 되지 않겠느냐라고 할 만큼 그 마을에서 아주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신망을 받는 이와 같은 젊은이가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그때 어, 천주교에서 한참 그 복음이 이 서해안 섬에 전파될 때인데 천주교에서 무의도를 돌았습니다. 그 천주교에서 무의도에 돌아가지고 이 섬에, 이 마을에 그 캐톨릭 천주교가 세워지려면은 반드시 갑수리를 잡아야 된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돌아가지고 그때 이제 신부하고 거기 그 회장이 찾아왔습니다. 와서는 그 우리와 같이 손을 잡으면은 내가 이 서해안에 간척지에 이 뚝을 막아서 그 농토를 확장시켜 줄 테니까는 그 여기다가 천주교를 세우고 그리고 같이 일하자 하는 이와 같은 그 이야기가 들어왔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한참 자유당 전성기였습니다마는 그 이름이 이렇게 나와줘서 죄송합니다마는 그 장경근 그때는 그 내무부 장관 그 그분이 그 국회의원으로 출마할 때인데 이 무의도에서 표를 얻으려면은 차갑수를 잡아야 된다. 그래서 어, 그분이 그 무의도에 집을 한 채 사가지고 예배당으로 기증을 받을 만큼 그곳에서 아주 인기가 좋았고 그렇게 그 핍박하고 반대하던 집안에서도 그 죄송합니다만은 혹시 그 무의도에 갔던 분들은 지난 저의 과거를 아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아주 망난이었습니다만은 모든 것들이 변화되어져서 이제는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되고 본이 되어지는 이와 같은 삶을 살게 되어졌습니다. 말도 생활도 또 열심도 또 말씀 전하는 것도 어느 하는 것 별로 그 흠잡을 수 없을 만큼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겨왔습니다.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서서히 제가 변화되어져서 그 그리스도인이 됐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만은 그 사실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삶도 변화됐고 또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었고 성경도 많이 봐서 잘 알고 설교도 잘했습니다만은 그러나 내 마음의 평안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 지옥이 있는 것, 말씀 순종하면 천당 가는 것. 그런데 성경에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리에 들어간다. 그 마태복음 칠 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이 말씀을 제가 보면서 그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야 된다. 된다. 계속의 말씀에 계속해 말씀해 봅니다. 네가 홀이라도 남김없이 갚기 전에는 결코 그곳에 나오지 못한다. 하루는 제가 주일날 열심히 마태복음 이십삼 장을 펼쳐놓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말씀을 전하고 나서는 그 주님 앞에 조용히 기도하면서 너 오늘 말 참 잘했다. 그런데 네가 오늘 한 그 말 네가 지켰느냐? 네, 노력하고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솔직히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화일시진여 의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요, 무거운 짐을 다른 사람들의 목에, 목에다가 메어놓고 너는 손가락 하나라도 건드리지 않는구나. 제 마음에 송사가 들어왔습니다. 너는 과거도 못했고 현재도 못하고 앞으로도 할 수 없는 그것을 선량한 성도들에게 강요하고 있지 않느냐 하는 이와 같은 그 말씀이 제 마음에 와 닿으면서 제 마음에 크게 번뇌가 일어났습니다. 어찌할꼬 아무리 내가 노력하고 애쓴다 할지라도 그 말씀을 나는 지킬 자신이 없다. 근데 천당과 지옥은 확실히 있는 걸 알고 말씀을 순종하면 반드시 간다고 하는 걸 확실히 하고, 확인하고 있는데 내 자신에게는 도저히 그런 힘이 없지 않느냐 하는 이와 같은 마음이 와닿았을 때 마음의 힘이 갈등이 생겼습니다. 그때 그 제 형편을 조금 소개해 드린다고 하면은 그 그때 제 경험엔 그 이 세상에 제일 불쌍한 사람이 누구냐? 일 번 천당 지옥 확실히 알고 있으면서도 지옥 가는 사람. 제일 불쌍한 사람이 누구냐? 확실히 영혼의 문제가 해결되지 못한 사람. 더 불쌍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제 형편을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어차피 열심히 하려고 해도 되지 않는 것 제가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제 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 내 양심상으로는 할 수 없는 그것을 성도들에게 하고 있는 그 위치에서 도저히 내 마음에 번뇌가 되어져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부터 내가 설교를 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당신이 제일이라고 하는데 그걸 뿌리칠 수가 없습니다. 그 인정상 그들을 뿌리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성경을 몇 번이고 내 던지고 다시 옛날의 세상으로 돌아가겠다고 하는 이와 같은 발버둥을 치는 때가 있었습니다마는 믿으려면 아무개처럼, 믿으려면 아무개처럼, 누구처럼 이렇게 믿어야지 하는 이와 같은 것들이 완전히 저를 굴레를 씌우고 있기 때문에 그곳에서 벗어날 길이 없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간증한 대로 오호라 나는 괴로운 사람이다. 이 사망의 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도 바울의 그 간증이 충분히 제 마음에 와서 이해가 되고 와 닿는 것 같습니다. 그래 그만둘 수도 없고 그냥 계속 다닐 수도 없고, 그런데다가 그 추파는 들어왔습니다. 예배당을 지어놓고 거기서 이제는 모일 수 있도록 되어졌을 뿐만 아니라 또 그 간척지를 뚝을 막아서 그 그곳에 천주교를 세우겠다고 하는 같은 추파가 와, 와들었기 때문에 어차피 영혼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데 어찌할꼬 그동안에 심히 제 마음에 갈등이 생겼습니다. 그만둘 수도 없고 이제는 신앙생활 하자니 마음의 확신도 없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참 착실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많은 사람들은 칭찬하고, 이런 그 난관 속에서 갈팡하고 질팡하고 있을 때 그때 주님이 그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정확히 말해서 제가 오십오 년도에 그 가정 모임을 오십사 년, 사 년도군요. 가정에서 모였는데 그 오십구 년도입니다. 오 년이 지난 때였습니다만은 그 방송국, 지금 그 서울에 있는 그 방송국이, 기독교 방송이 그때는 인천에 국제복음방송이다 해서는 인천에가 방송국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 그 선교사들이 이 방송국 제쯤에 운영을 하면서 그 사람들이 봤는데 한국에는 그 교회들은 많이 있다. 근데 그들 속에 복음이 없다. 그래서 참 복음을 방송을 통해서 전해야 된다. 그렇게 해서 그 방송을 전하면서 그들이 생각에 이 테리오, 어, 저, 이 테레비 아니고 그땐 라디오죠. 라디오가 부유층에 있는 도시 사람들은 라디오를 통해서 복음을 들을 수 있는데 이 시골 사람들은 복음을 들을 기회가 없다. 그 어찌할꼬 그들에게는 직접 가서 복음을 전하자. 그렇게 해서 팀 선교부 그 국제복음방송국에서 그 배를 한 척 약 한 십이 노트, 일반 객선이 팔 노트 나가는 배입니다만은 십이 노트 나가는 그 빠른 배를 한 척 가지고 제일 첫 번에 온 데가 언제냐면 어디냐면은 바로 무의도였습니다. 그래서 그 무의도에 왔는데 마치 저는 그 무의도에 온 그 방송국에서 나오신 분들을 마치 아브라함이 그 천사를 대접하듯이 극진히 그들을 대접을 하고 그분을 늘 접대했는데 그분들이 하는 이야기가 어, 그저 이 섬에서 이렇게 고생하지 말고 그 방송국에서 지금 전도사를 뽑는데 어떻게 그 시험에 한번 응시하지 않겠느냐 하는 이와 같은 권면이 들어왔습니다.
그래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래 나도 한번 그러면 전도사가 되죠. 전도를 한번 해봤으면 하는 이런 같은 마음이 있어서 그, 그 사람들이 유월 달에 왔었습니다만은 그 오십구 년도 칠월 달에 제가 인천에 올라와서 인천에서 그 방송국을 둘러서 방송국에서 선교부 어, 담당하고 있는 그 선교사를 만났고, 그 혹시 알지 모르겠습니다. 그때는 그 방송과장이 어, 김영범, 김용범이라고 하는 분이 방송과장으로 있었습니다. 예, 그분과 면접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선교사의 대면을 했는데, 그때 대면했을 때의 바로 그 대, 대면의 소, 그 통역은 그 우리 모임의 제일 초창기에 그 모임을 경영 운영하고 있었던 강태훈 형제님, 예, 아시죠? 예, 그 강태훈 형제님이 통역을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강태훈 형제님의 통역을 통해서 그 제임스 선교사의 그 면접에서 그 성경을 그때 죄송합니다만은 잘 알았, 알았으니까 뭐 질문하는 건 뭐 유창하게 대답을 했으니까는요. 그렇게 해서 제가 섬 전도, 전도사로 그 입적이 되어져서 처음에 섬 전도를 하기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때부터 이제 저는 그 섬 전도를 하는 전도사로 채용이 되어져서는 그때 그 강태훈 형제님이 그 부평에 고아원을 경영하고 하고 있었는데, 그 고아원에 가서 약 한 삼 주간 동안 그 거기는 그 창녀촌이 거기에 있었는데 그 그곳에서는 그 전도를 하면서 실습을 제가 삼 주간 강태훈 형제님의 그 고아원에서 있으면서 그 복음을 전하게 됐었습니다. 그때 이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때 거기에는 그 강태훈, 박준영, 또 윤한잉이라고 하는 지금 이제 침례교회로 간 분입니다만은 이 세 사람이 그 하늘이 돈짝만하다고 할 만큼 그들이 그 심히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열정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있는 때였습니다만은 하나님이 그 놀랍게 이 무의도의 섬에, 섬에 살고 있는 이 시골, 시골 뚜기를 그곳 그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그 소굴 속으로 저를 밀어넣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한다고 하면은 그 오십구 년도 구월 달이었습니다만은 구월 일일 날 제가 그 부평에 그 고아원이 있는 그 강태원 형제님의 그, 그 고아원에서 그 그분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 강태문 형제님이 그 저에게 그 구원에 관해서 구원을 받습, 구원 받았습니까? 믿습니까? 죄가 있습니까? 이런 여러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그때 나름대로 저는 그 내가 이래봐도 이제는 전도사가 되었고 성경도 누구보다 잘 안다고 내가 알-, 생각하고 있는데 이제 새삼스럽게 구원 운운하고 있으니까는 조금 제 마음에 거부감이 생겼습니다. 근데 그분이 그 잘 아는 성경 한 구절, 그 마태복음 몇 장입니까? 마태복음 그 십일 장 이십팔 절, 나더러 그건가요? 주여 주여 내 형제들을 같으면 하늘에 내 뜻대로 행하는 대로 그때 많은 사람들이 내게 이름에 와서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귀신을 쫓아내면, 아닌데? 칠 장이죠. 예? 아니죠. 죄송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그, 그분이 들이대면서, 자, 내게 오면 편히 쉰다고 말했는데 어떻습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서 신앙 양심을 가지고 정말 마음에 평안이 있습니까? 그분이 내게 오면 편히 쉰다고 말했는데 정말 진정한 평안이 있습니까? 하는 이와 같은 질문을 제가 받았습니다. 그때 물론 마음에 편안이 있죠 라고 하는 대답을 하면서도 저는 조용히 제 마음속에 오히려 옛날에 믿지 않을 때는 더 마음에 편안했는데 이제는 지옥도 믿고 천당도 믿고 말씀대로 따라야 된다고 하는 호리라도 남김없이 갚기 전에는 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말씀이 제 마음에 송사가 들어왔을 때 도저히 나는 자신이 없다. 그러다 보니까 나는 예수를 믿는 것이 더 마음에 괴로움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자기에게 오면 편히 쉰다고 말씀했는데 하나님이 거짓말이든지 아니면 그 전도자가 잘못 가고 있든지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반드시 그분 앞에 가면은 편히 쉰다고 했는데 정말 그분 앞에서 안식이 없다고 한다고 하면은 이거 뭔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하는 이와 같은 질문을 제가 받게 되어졌습니다. 그때 제 마음에 갈등이 생겼습니다. 그래, 나는 솔직히 옛날에 믿지 않을 때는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하고 먹고 싶은 건 먹고 누구 싸우고 싶으면 싸우고 별짓을 다 해도 오히려 마음에 편안한 것 같았는데 내가 그리스도를 믿은 다음에 마음에 잠깐 안식이 없지 않느냐. 그분이 내가 가면은 편히 쉰다고 말씀했는데 하나님이 거짓말쟁이든지 내가 잘못 가고 있지 않느냐 하는 이와 같은 마음에 갈등이 생겼습니다. 그 문제를 가지고 삼 일간 제가 입씨름을 하다가 요한복음 아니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이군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으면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문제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라고 하는 말씀이 제 마음에 와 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받았다. 의롭다함을 받았다고 하는 그 말씀이 제 마음에 와 닿는 그 순간, 아뿔싸, 나는 이론적으로 그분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상에 달려 죽었다고 하는 것, 그건 알고 있었습니다만은 또 많은 그 성경에 예를 들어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삼 장 삼십육 절, 삼 장 십육 절, 일 장 십이 절 많은 말씀들을 제가 암송하고 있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건 일방적으로 그냥 다른 사람들에게 나, 다 하고 있는 이야기지 나와 적용시키는 이런 것들을 제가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요한복음을 읽다가 그 다음 로마서까지 넘어가서 삼 장을 읽으면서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바로 그분이 의롭다함을 얻었다고 하는 이 단어가 제 마음에 와 배기면서, 그래, 세상 사람 나를 어떻게 본다 할지라도 이미 그리스도의 놀라운 십자가의 능력을 통해서 내가 이미 구속함을 받지 않았느냐, 이미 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자녀가 되는 확실한 소망을 갖지 않았느냐 하는 이와 같은 마음을 갖게 되어졌습니다. 더더욱 제 마음에 크게 감동이 된 것은 몇 장이죠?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오 절인가요? 그, 그분이 빽빽한 구름이 사라진 같이 안개 사라진 같이 내 죄를 도말했으니 그 다음에는 내가 내 죄를 기억지 않는다. 나는 그동안에 잘못한 모든 것들을 기억하고 있는데 그분이 내 죄를 기억지 않는다고 하는 그 말씀의 단어가 얼마나 제 마음에 확신을 두르고 얼마나 제 마음에 그분을 향한 감사가 내 마음에 넘치는지 몰랐습니다. 그 다음에 성경을 대할 때 많은 성경들이 이제는 직접 그분이 나에게 약속한 말씀으로 제가 마음에 받아들여지면서 제 마음에 완전히 변화가 되어졌습니다. 주님, 이제 내가 당신을 내 주인으로 받아들이고 주인으로 믿습니다. 맨 마지막으로 그 우리 강영재가, 강영재님이 자 그러면은 이제는 사실 믿었다고 하면은 그분의 약속 말씀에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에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에 이른다 그랬는데, 이제 정말 예수님을 주인으로 하나님을 정말 아버지로 부를 수 있겠습니까? 제가 마음에 뭉클하게 돌아왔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정말 하나님이 내 아버지십니다. 나의 모든 죄를 담당하신 예수님, 정말 예수님이 내 주인이십니다. 하는 그 이야기가 내 입에서 나오는 그 시간, 저는 목이 메어 하나님 앞에 한없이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 다음 그날 밤을 찬송을, 혼자 찬송을 부르면서 뜬 눈으로 그날 밤을 새우고 그 다음날 저는 아침에 문을 열고 밖을 나갔습니다. 부평에 있었습니다마는 바로 문을 열고 나가면은 그 앞에 조그만 개울이 하나 있었고, 그리고 그 개울 위에는 수양보들이 늘어 있었습니다. 저는 밖에 나가서는 그 공기를 마시면서 수양보들을 보면서 흐르는 그 시냇가를 보면서 지금까지는 막연하게 생각했던 그것이 바로 이것이 내 아버지 것이다. 이 공기도 우리 아버지 것, 이 자연도 우리 아버지 것. 얼마나 이와 같은 자연이 다정다감하게 내 마음에 닿는지 그때로부터 제 마음이 완전히 변화됐습니다.